그 다음에 공간상에서 파란색이 멀어지고 노란색이 가까이 오는 거에 비해 가지고 빨간색은 그냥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빨간색을 보면 상당히 나한테 오는 느낌을 조금 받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존재 자체가 존재감을 그 자리에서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는 그 존재감을 느끼는 방식이 조금 나한테로 오는 것처럼 여겨질 겁니다. 하지만 빨간색은 그 자체의 특성상으로서는 거기에 그대로 존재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런 선생님이 이렇게 그리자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은 비교적 테크닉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을 따라서 할 능력이 생긴다고 볼 수 있는 1학년 수준 정도입니다. 유치원에서는 또 1학년에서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더 1학년 형식인데요. 유치원 단계에서는 그림 물감만 주고 아이들이 자기 마음대로 하게끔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리는 것은 대체로 1학년과 그 이상 수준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세 가지 색깔을 가지고 이야기와 함께 진행하는 것을 하겠습니다. 울트라마린하고 Prussian blue하고 두 개 중에서 약간 더 밝은 울트라마린을 쓰기도 하고 진한 Prussian blue를 쓰기도 하는데, 색깔을 같이 쓸 때는 빨간색하고 잘 어울리는 울트라마린을 흔히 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세 가지 색깔을 쓰는데요. 선생님이 들려주는 이야기는 색깔의 특성을 감안을 한 것입니다. 어느 날 노랑이가 아주 즐겁게 놀러 나왔어요. 노랑이는 저 언덕 위에도 가보고 나뭇가지 위에도 올라가 보고 시냇가에도 가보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정말 모든 곳을 다 가고 싶어해요. 노랑이는 그렇게 여러 곳을 다녀보고 싶어하는 관심도 많고 명랑한 아이예요. 이렇게 노랑이가 왔을 때 빨강이가 노랑이한테 노랑아 놀자 하고 왔어요. 근데 이 둘은 아주 친하지만 서로 손잡고 노는 것 이상으로 서로한테 너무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빨강이하고 노랑이는 아주 친하게 뭐하고 놀았을까요? 가위바위보를 했을까? 술래잡기를 했을까? 근데 파랑이가 와가지고 나도 놀자 하고 들어왔어요. 그랬더니 그동안에 노랑이는 재미나게 명랑하게 놀다가 빨강이하고 너무 노니까 빨강이는 힘도 세고 빠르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더웠는데 파랑이가 와가지고 놀자 하니까는 어디선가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 셋은 손만 잡고 서로 엉키지 않고 사이좋게 잘 놀았대요.
파란색 물감을 미리 준비를 안 했네.
아, 이거하고 또 뭐 다른 파란색이에요?
아니요, 아까 다 쓰고 빨간색하고 노란색은 보충 준비를 했는데 파란색은 깜빡했네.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을 하면은 보라색이 됩니다.
네.
보라색하고 노란색하고가 서로 보색 관계예요.
음,
그래서 아주 대조적으로 색깔이 되면서 노란색을 더 노랗게, 선명하게 노랗게 만들어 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이 이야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면서
음,
그것이 이제 달로 되어버리는 거죠.
네.
마치 노란색이 아침에 일어나서 놀러 나온 햇님처럼 보이다가 그리고 빨간색을 만나가지고 한낮을 아주 덥게 잘 놀다가 이제 파란색을 만나가지고 보랏빛이 띠는 밤이 되면서 달림으로 변해가는 거죠. 이런 과정을 이야기를 통해서 아이들한테 저절로, 아이들은 그냥 스토리라기보다도 색깔이 변하고 하는 걸로 하는 탄성이 소리 없이 마음속에 일어나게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